골로새서 1장 좀 위주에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의 사역의 능력과 효력이 무엇인가, 또 좀 뭐 부제를 단다면은 복음의 소망이 무엇인가, 또 영광의 소망이 어떤 것인가, 좀 이런 주제인데요. 1장 23절에 보게 되면은 골로새서 1장 23절에 내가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들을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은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그래서 흔들린다는 말은 좀 번역이 좀 안 좋은 번역인데, 흠정역이나 다비역에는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가지 아니하면은 그런 것이거든요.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않으면, 그런 not moved away, 그런 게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 다음에 1장 27절에 보게 되면 27절에 하나님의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중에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23절에는 복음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하였고, 27절에는 비밀의 영광, 이 비밀은 영광이다. 그런데 이 영광은 얼마나 또 영광스러운 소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복음의 소망이 굳게, 복음의 소망 가운데 떠나지 않고 그 믿음 가운데 있게 될 때에 우리는 비밀의 영광, 또 그 비밀의 영광이신 주님에 대한 영광의 소망으로 이제 점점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성장하고 성장하고 그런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을 또 보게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골로새서에 기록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를 좀 한번 더 살펴보고, 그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역이 무엇이고 그 결과는 무엇인가, 그 사역의 능력과 효력이 무엇인가, 이런 걸 한번 또 한번 살펴보고, 이러한 주님의 사역과 또 주님이 어떤 분인가란 복음의 핵심이죠. 주님과 주님의 그 사역이 복음의 핵심인데, 그러한 그 주님과 주님의 사역을 통해서 신자들에게 주신 영광과 소망이 무엇인가, 이런 걸 좀 보고, 이런 영광과 소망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애를 쓰고 수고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골로새서에 기록된 예수님. 그 당시 뭐 골로새 교회는 예수님 저번 주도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 위에 좀 더 뭐 절기도 지키고 율법도 지키고 또 뭐 할례도 좀 해야 되겠고 또 주님에 대한 그 지식 말고도 또 뭐 세상적인 좀 철학도 필요하다. 그런 이제 사상들이 오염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하고 부족함이 없다. 이런 부분을 이제 강조하고 또 교육하기 위해서 골로새서를 쓰게 되는데, 그분은 어떤 분인가? 이런 주님으로 충분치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거짓 교사들의 위험 속에 있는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결론적으로는 뭐 비교할 수 없는 분, 그 어느 누구와도 그 무엇과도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대체할 수 없는 완벽하고 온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뭐 그렇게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은 그런 분인데, 먼저 1장 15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시다. 그렇죠. 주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보았다. 빌립에게 말했죠. 네가 나를 봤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요한 1서에도 우리 믿음으로 이 요한이 주님을 보았고 만진 바 되었고 계속 듣는다 하는 것처럼 저들도 믿음으로 주님을 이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제 보는 것 같이 믿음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그 영광의 광채시이다. 그런 분이라는 거죠. 이거 하나만 해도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이시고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그 인간들이 참 구약시대도 뭐 출애굽했을 때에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그냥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하고 형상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들 하나님을 떠난 것은 아닌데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어버리는 이게 이제 우상이 되는 거죠. 1장 16절에는 16절 17절에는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다 창조하셨던 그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또 왕권이나 주권자리나 또 뭐 천사들이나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 우주까지 다 포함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은 그 우리 주님의 창조의 범위와 그 능력을 본다면은 참 놀랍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기도는 보이지 않는 그런 이제 묵상 기도도 있고 물론 말로 내뱉는 기도도 있지만은 우리 마음의 묵상까지 다 아시는, 왜냐하면 모든 보이지 않는 것까지 만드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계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면 그것도 들어주시는 거죠. 기계적인 메커니즘 인간들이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만드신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영역에 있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복이 있는 거죠. 또 18절에 보게 되면은 그는 교회의 몸인 교회의 머리, 그죠? 몸인 교회, 주님의 몸인 교회의 머리다. 그래서 만물이 있고 만물 위에 교회가 있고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통해서 교회가 이제 교훈을 받고 교회를 통해서 이제 천사들도 교육을 받는, 천사들도 이 교회를 통해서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몸된 교회에 베푸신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복들을 이제 살펴보고 교육받는, 이게 참 교회의 위치와 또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 그래서 만물 그 위에 교회, 교회 위에 머리니까 우리 주님은 만물의 머리가 되면서 교회의 머리가 되는, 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의 창조자가 되시는, 참 너무나 위대하신 분이죠. 그래서 그분은 교회의 머리신데 그분은 근본이다. 그분은 시작이다. 알파는 알파. 나는 알파고 오메가요. 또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살아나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부활의 첫 번째가 되셨고, 19절에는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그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는 육체를 입으셨지만 그 육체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 안에 거하게 하심으로 인간이지만은 온전한 인간이지만은 온전한 하나님으로서 신적인 그 능력을 삶 속에서 기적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셨죠. 그래서 2장 9절에 19절에 보게 되면은 그 안에는 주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신성의 모든 신성과 또 육체 안에 모든 육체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거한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도 10절에 충만해지는 이런 이제 복들을, 이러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면서 인간으로서 모든 신성의 모든 것들을 나타내신 거로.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만물을 통해서 자신의 신성을 나타내 보이시는데, 간접적으로 나타내셨다가 직접적으로 아들을 보내심으로 아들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충만을 이제 본 거죠. 그 시대 유대인들이 놀랍죠. 빌라도가 그 하나님의 충만과 형상과 영광을 봤는데 감췄기 때문에 이제 잘 못 본 거죠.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다 이제 보여주신 것이죠. 그럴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놀라우신 분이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행하시고 피 흘리심으로 자신의 생명을 드리심으로 믿는 자들에게 거룩함과 의로움과 책망할 것이 없는 것을 하시고 이제는 3장 1절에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이러한 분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골로새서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이제 사도 바울이 계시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이러한 분이 우리에게 계시니 무슨 부족함이 있겠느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2장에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내가 자랑할 것이 없다. 오직 그분만이 모든 것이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거룩함과 의로움과 구원과 생명이 되십니다. 요한복음에도 나는 빛이라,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는 구원이라, 모든 것이 다 I am이죠, I am. 그렇기 때문에 골로새 성도들에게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 전혀 필요 없다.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좀 생각이 되는데, 믿음이란 내게서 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복음은, 믿음은 합리성을 갖춰, 합리적이죠. 불합리한 게 아니죠. 아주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복음은 합리적이에요. 왜냐하면 합리성에 근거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러한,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분을 믿는 것은 가장 합리적이죠. 신뢰할 수 있는 분을 신뢰하는 것은 합리적이죠. 신뢰할 수 없는 율법이라든지 천사 숭배라든지 이런 것들은 신뢰할 수 없는 존재들이죠. 불안하고 흔들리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지만은 그들의 말은 또 나중에 약속을 했다가 약속을 이제 어길 수도 있는 그런 불합리하고 불완전한, 신뢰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존재지만, 하나님은 이와 같이 신뢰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뢰하는 것은 합리적이고, 그러한 합리적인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을 신뢰하는 것은 합리적이죠. 그래서 이런 그분을 의지하는 것은 내게서 난 것이 아니라 그분의 어떠함을, 그분의 능력을, 그분의 힘을, 그러한 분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믿음은 비합리적인 게 아니라 뭔가 환상 속에 갑자기 막 우리에게 계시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 근거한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믿을 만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우리 스스로 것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가를 알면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신뢰하게 되어지고, 그 신뢰는 바로 합리성을 갖춘 그런 이제 복음이 되고 믿음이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역과 그 결과와 효력이 무엇인가? 22절에 보게 되면 1장 22절에 이제는 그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육체의 죽음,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죠. 20절에 보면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육체의 죽음을 통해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시고 화평케 하셨다. 화평의 대상은 누구냐? 20절에 보게 되면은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고 그것을 이루셨죠. 주님의 생명인 그리스도의 자신의 피로, 자신의 피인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함을 얻었죠. 구속 곧 속죄함을 얻었죠. 그래서 이와 같은 주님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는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고 화평케 하게 하셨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셨다고 이제 로마서 5장에 말씀하고 있죠. 사람하고 원수 가운데 있으면 참 불편하죠. 원수가 되었던, 전에 우리가 원수가 되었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21절에 보게 되면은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 주님 알기 전에, 믿기 전에 악한 행실 때문에 멀리 떠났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이제 각기 제 길로 갔다는데, 멀리 떠나서 마음으로 원수되면 참 괴롭죠. 집안에 부부가 싸우면은 나중에 화해하기 전까지는 원수같이 참 불편하죠. 그런 것도 불편한데, 이 진노의 대상인 계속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죄를 짓는 인생들이 하나님이 가지는 그 감정, 원수된 그 감정을 하나님이 품고 계신다면 하나님도 참 괴로운 거죠. 인간들도 당연히 괴롭죠. 내가 양심으로 항상 죄를 짓는 죄인인 것을 몸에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부부싸움을 빨리 해결하고 화목할 수 있을까? 그리고 화평을 유지할 수 있을까? 우리가 그런 고민하면서 뭐 이제 먼저 자기가 또 잘못했다 이렇게 화해를 요청하면은 이제 화해가 되어지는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뭐 이미 죄로 물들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피로는, 우리의 죽음으로는 해결할 수 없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이시면서 영원하신 그분께서 자신의 육체를 피 흘려 생명을 드리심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화평하게 했다. 참 너무나 좋은 말이죠. 화목하고 한 다음에 화평까지 하게 하시고 또 22절에 중간에 보게 되면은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시는. 놀랍죠. 그러니까 화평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의를 덧입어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이 교회의 모습이죠. 에베소서 5장에도 주름 잡힌 것이나 흠이나 티나 그런 것이 없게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 이렇게 에베소서 5장에 말씀하고 있는데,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교회도 마찬가지로 참 이런 사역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다는 것이죠. 원수를 자신의 생명에 피 흘리심에 생명을 들이심으로 참 이렇게 이루셨다. 그래서 1장 13절에는 흑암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이 흑암의 권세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어둠의 권세가 지면은 아무도 못 나오죠. 그 어둠의 권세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심판의 권세에서 사랑의 빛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다. 13절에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 그래서 화평을 이룬 대상을 20절 다시 한번 보게 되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과 화평을 이루셨다. 그래서 인간의 이 아담의 범죄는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에 대한 슬픔뿐만 아니라 우주에까지 슬픔이 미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긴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늘에 있는 것들과도 피 흘리심을 통해서 화평을 이루시는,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의 사역은 인간들의 모든 죄들에 대한 속량뿐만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들과의 그런 화목과도 화목을 이루내는 그런 위대한 사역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의 사역은 너무나 위대한 사역이죠. 그렇다면 우리 인간의 죄들에 대한 영원한 속죄를 그의 피로 속죄할 수 없겠느냐? 충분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성도들을 영광의 소망 가운데로 이끄는, 연합을 통한 영광의 소망에 이르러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그 영광을 누리게 하는 데까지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예, 이처럼 아들 안에서 우리가 1장 13절에 보게 되면은 1장 13절에 1장 14절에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들의 사함을 얻었도다. 이런 주님께서 그 아들의 십자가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는 생명을 드리심으로 속량 곧 죄들의 사함을 영원한 죄 사함을 받은 거죠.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겠지만 주님은 주님의 시점에서 본다면은 우리는 항상 미래 사람이었죠. 우리 모든 미래죄가 다 이미 다 그 당시에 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처리하신 것이죠. 이것이 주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하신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역의 효력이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는 1장 26절 27절에 보게 되면 26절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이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이 그리스도를 통한 그리스도의 몸의 탄생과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이나 구분 없이 한 몸으로 이루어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영광을 누리게 하는 이와 같은 비밀들은 만세 시대 이전과 모든 종족들에게 감춰졌던 비밀. 왜 지금까지 그러면 비밀 가운데 감춰두셨느냐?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속에 나타내기 위해서 감춰두셨고, 어떤 면에서는 이 비밀의 경륜들이 만약에 노출됐다면 사탄이 가만 안 있겠죠. 십자가에 안 죽이고 어떻게든 살리려 했겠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대신에 환영하면서 베드로처럼 죽으면 안 됩니다. 안 죽이려고 애를 썼겠죠. 도리어. 그러면 이 그리스도의 몸은 탄생은 이룰 수 없고 그리스도의 비밀은 나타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비밀 속에 이제 가둬두신 것이죠. 또 믿음으로 이와 같은 비밀을 얻게 하기 위해서. 참 하나님의 지혜는 너무나 놀랍죠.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는데 이 시대에 바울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나타냈다. 와, 그 신약 성도들은 엄청난 사람들이죠. 유일한 그런 은혜 시대에 태어난 사람이죠. 이 은혜 시대에 복음의 소망 가운데, 그 다음에 영광의 소망 가운데 들어오도록 주님께서 다 예비해놨는데 믿음으로 그것을 받으면 되는데, 자, 그러지 못한 경우가 참 많죠. 그래서 이 비밀은 어떤 축복이냐? 27절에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에 예배도 없고 짐승이고 약속도 없는 그러한 완전 미개인이 있지만은 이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분 없이 동일하게 어떻게 이방인들이 더 큰 축복을 받은 거죠.
이방 가운데 얼마나 그 비밀이 풍성한지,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비밀의 영광, 비밀은 영광스럽죠. 딱 비밀이 열리면은 얼굴이 완전 광채가 비치고 모세에 비치던 광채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광채, 또 뭐 우리가 영화를 보게 되면은 뭐 감춰져 있다가 비밀이 인이 떼어지면서 드러나는 그 영광들, 비밀이 열리면 영광스럽죠. 끝에 보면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이 우리의 비밀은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사역들은 비밀의 영광이고 우리의 영광의 소망이에요. 이 영광스러운 소망, 영광스러운 소망, 영광스러운 소망이고, 이러한 영광스러운 소망이 이제 교회에게 나타났다는, 성도들에게 바울을 통해서. 그래서 이 비밀이 우리를, 이러한 영광스러운 소망이 복음의 소망에서 나아가서 영광스러운 소망이 알고 믿고 누리게 될 때 우리는 완전한 자로서 완결된 사람으로 이제 주 앞에 서게 된 것이죠. 28절에 1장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라. 이 완전하다는 것은 뭐냐면 완결된 사람, 컴플리트. 이 컴플리트 완결의 그 명령사전의 의미는 뭐냐면은 모든 부분을 갖추었다. 모든 부분이 부족함이 없이 갖춰진 사람이다. 또 끝마쳐져서 부족함이 없다. 그런 의미죠. 그리스도 하나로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부족함이 없는 것이죠. 주님으로 온전히 채워졌기 때문에 주님 외에 다른 것이 필요 없는 것이죠. 철학도 필요 없고 율법의 지킴도 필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밀은 그리스도가 이처럼 우리를 완결된 자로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복음의 소망에서 영광의 소망으로, 충만에서 더 큰 충만으로, 예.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케 되었나니 2장 10절에. 그죠? 이게 복음의 능력, 복음의 능력. 신약의 연합된 성도 신약에 주시는 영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영광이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29절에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해 수고한다. 24절에 1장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이 영광스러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또 그래서 각 사람을 모든 지혜로 가르친다. 힘써서 2장 1절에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 너희를 알기를 원한다. 왜 이와 같은 연합의 진리를, 영광스러운 소망을 가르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완결된 사람으로 소망과 복을 누리고 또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도록 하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바울이 이렇게 죽도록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이유가 바로 이런 것이죠. 이런 영광의 소망, 비밀의 영광, 복음의 소망, 이런 것들은 너무나 상상을 초월한 어마어마한 그런 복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기 생애를 들여서 또 목숨을 들여서 또 제자들도 마찬가지. 제자들은 이 복음의 소망 때문에 연합의 소망보다도 복음의 소망도 순교를 이렇게 한다면은 이 은혜 시대에 이 모든 완결된 하나님의 계시가 펼쳐진 이 시대에 우리가 이런 복들을 알고 믿음으로 누리는, 믿음은 합리적이라고 그랬죠. 신뢰할 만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비합리성이 아니라 합리적이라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그분의 사역과 그 결과가 무엇인가를 또 우리가 화평케 하고 화목케 하고 거룩하고 흠없고 정없게 하시고 또 주님의 영광까지 이르게 하는 이와 같은 사역들을 보면서 참 너무나 이러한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그것을 감사하게 되시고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많은 핍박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내 육체에 채우는 이러한 사역들이 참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을 보게 되십니다. 이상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